앞에 셋업단 뜨는 거는 제가 이제 스와치 뜨는 그 과정에서 자막으로 설명을 드렸고요. 두 번째, 첫 번째 단과 두 번째 단을 뜨는 이제 순서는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뜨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어, 그 스와치 뜨는 영상 대신에 다시 영상을 조금 찍게 됐어요. 일단 셋업단을 뜨셨고 그 다음 첫 번째 단을 뜨는 방법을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. 어, 저는 이 도안에서 라지 사이즈 게이지로 뜨고 있어요. 조금 크게 오버핏으로 입으려고 생각 중이고, 저는 도안이랑 조금 다르게 앞에 고무단이 뒤에 고무단보다 좀 짧게 되면서 전체적인 길이도 너무 길지 않게 이제 만들어줄 예정이에요. 제가 뜨고 있는 사이즈는 이렇게 다섯 개 사이즈 중에서 네 번째 사이즈로 뜨고 있고, 여기 사이즈가 있는데 사십이 인치 정도가 될 예정이에요. 일 인치가 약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니까 이제 게이지는 자신에게 적당할 것 같은 사이즈로 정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음, 이거는 길이고 이거는 폭이고, 일단 제가 두 번째 단, 그러니까 두 번째 단이 아니고 셋업단 다음인 첫 번째 단을 뜨는 방법을 말씀드릴 거예요.
셋업단은 말 그대로 단을 이제 정비해서 brioche를 뜨는 그 단이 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과정인데, 셋업단은 여기 보시면 이 wrong side라고 되어 있는 거는 안쪽 면을 이야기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안쪽 면을 셋업단을 떠주고 나면 이제 이 일 단이 겉면, 이 단이 안쪽 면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떠지게 될 거예요. 일단 여기서 첫 번째 단 했을 때 slip one 더블유 와이 아이 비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은 이 실을 겉뜨기 할 때 실을 뒤로 보내는 거 그대로 그냥 떠주면 된다는 얘기예요. 근데 이제 뜨는 게 아니라 얘네를 뒤로 실을 놓고 그대로 슬립 바늘을 비워준다는 건데, 이쪽 이제 왼쪽에 있는 실들을 오른 바늘로 떠줄 거잖아요. 그 오른 바늘로 그냥 옮겨주면 된다는 거예요. 한마디로 걸러뜨기를 해준다는 건데, 음, 처음에 제가 도안 설명드릴 때 이쪽 앞에 있는 코는 두 코가 무조건 겉뜨기 방향이 되도록 이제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대로 진행을 겉뜨기 두 코로 해주시면 되세요. 보시면 겉면은 앞에 두 코가 겉뜨기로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. 첫 코는 걸러뜨기가 돼서 조금 겉뜨기 코 길이가 살짝 두 번째 코보다 긴데, 그래서 좀 더 평평하게 옆단이 정리가 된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. 처음 시작 첫 코만 걸러뜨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겉뜨기 방향으로 실은 바늘 뒤에 두고 한 코를 겉뜨기 방향으로 걸러뜨기를 해줬어요. 그리고 나서 뒤에 있는 한 코는 도안에 나온 것처럼 그대로 겉뜨기를 떠줄 거예요. 이렇게 겉뜨기를 한 코 떠줬고, 그 다음 거는 이제 또 셋업단과 똑같이 별 무늬가 되어 있는 와이오에스 이제 패턴을 해볼 건데, 와이오에스가 yarn over slip이니까 이 얀을 비우기를 해주라는 건데, 그 비우기를 어떻게 해주냐면 이 실을 앞에 놓고 안뜨기 방향으로 바늘 비우기를 해주라는 거예요. 이 brioche 패턴 이 조끼 베스트는 안뜨기를 겉면을 뜰 때도 그렇고 뒷면, 안쪽 면을 뜰 때도 그렇고 다 안뜨기 코에서 걸러뜨기를 해줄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일 단을 뜨고 있고 이 일 단은 겉면이고 안뜨기 차례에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실을 앞에 둔 상태로 바늘 비우기를 해줬어요. 이게 와이오에스를 해준 거고, 이제 일 단은 아까 셋업단에서 음, 한 코씩 겉뜨기를 할 때 이 실을 앞에 놓고 겉뜨기를 해서 코가 이렇게 한 코씩 늘어났었잖아요. 그래서 이 늘어난 코와 원래 겉뜨기 코를 같이 겉뜨기를 해줄 건데, 이게 이 도안 일 단에 있는 와이오에스 다음에 비케이 투 티오지라고 되어 있는 영문 그 약자가 지금 이 두 코를 겉뜨기 방향으로 떠주라는 뜻이에요. 보시면 비케이 투는 brioche 패턴의 겉뜨기 두 개를 합쳐서 떠주라는 약자가 비케이 투 티오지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이 겉뜨기 코와 여기 있는 늘어난 코를 같이 떠주는데, 실은 그대로 앞에 둔 상태로 겉뜨기를 해주는 거예요. 그러면 아까처럼 또 겉뜨기에서는 코가 하나가 늘어난 게 보이실 거예요. 이렇게 안뜨기는 그대로 걸러뜨기, 겉뜨기는 실을 앞에 둔 상태로 겉뜨기 해서 한 코 늘리기를 마지막 두 코 남을 때까지 계속 반복을 해줄 건데, 마지막 두 코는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앞에 뒤에 두 코씩은 이제 계속 겉면에서 봤을 때 겉뜨기가 된 상태로 남아있게 하려고 계속 이렇게 겉뜨기 겉뜨기, 뒤에 면은 안뜨기 안뜨기로 반복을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두 코 남을 때까지 계속 반복을 해줄 건데, 실을 이렇게 앞에 두고 안뜨기 방향으로 바늘 찔러 넣어서 그대로 바늘 비우기를 해주는 와이오에스를 먼저 해주시고, 실을 그대로 이렇게 앞에 둔 상태로 겉뜨기 코와 이 겉뜨기 코와 늘어난 코를 같이 떠주는 비케이티오지를 해줄 거예요. 그리고 또 이제 와이오에스를 해주기 위해서 실을 앞으로 가지고 와서 이 안뜨기 코는 그대로 오른바늘로 바늘 비우기를 하고, 이 실을 앞에 계속 둔 상태로 두 코, 원래 겉뜨기와 늘어난 코를 같이 찔러 넣어서 실은 이렇게 앞에 있지만 그대로 겉뜨기로 떠줘서 겉뜨기 할 때는 계속 한 코씩 늘어나도록 해줄 거예요. 그럼 이 늘어난 코를 다음 단에선 또 이 두 코를 같이 모아뜨기를 해주는 건데 이걸 계속 반복을 해줄 거예요. 마지막 두 코가 남을 때까지 와이오에스 먼저 오른바늘 비우고 bk2tog 두 코를 같이 찔러 넣어서 겉뜨기 해주기, 또 실을 앞으로 보내서 와이오에스 안뜨기 방향으로 바늘을 넣어서 그대로 오른바늘로 옮기는 와이오에스를 해주고 실을 앞에 그대로 둔 상태로 원래 이 겉뜨기 코와 늘어난 이 코를 같이 찔러 넣어서 실을 앞에 둔 상태로 그대로 겉뜨기 해주기 해서 와이오에스로 바늘 빼주고 bk2tog로 두 코를 같이 겉뜨기 모아뜨기를 해주고, 이 모아뜨기 해줄 때 실은 계속 앞에 둔 상태였기 때문에 또 이렇게 한 코가 늘어나서 안뜨기 겉뜨기 두 코를 해결했지만 한 코가 늘어나서 세 코가 되는, 되는 거예요. 계속 이거를 반복을 해줄게요. 이렇게 와이오에스 집어넣어서 두 코 모아뜨기, 또 실을 앞으로 보내서 와이오에스 안뜨기 방향으로 바늘 비우기 한, 하고 실은 앞에 계속 둔 상태로 늘어난 코와 원래 겉뜨기 코를 같이 찔러 넣어서 이 앞에 둔 실로 겉뜨기 해주기. 이거를 계속 이렇게 반복을 해서 마지막 이 두 코가 음, 두 코가 이렇게 두 코가 남을 때까지 해줄 건데, 이 마지막 일 단에서의 두 코는 아까 셋업단에서 한 코 늘어났던 코까지 합쳐져서 이 두 코가 남았을 때 떠야 되는 코는 세 코가 돼요. 그래서 이제 마지막 한 코 말고 이 마지막 한 코 앞에 있는 이 겉뜨기 코는 바로 앞에 있는 이 늘어난 코와 같이 뜨는 거를 해줄 거예요. 일단 제가 끝에까지 한 네다섯 코 남을 때까지만 뜨고 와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
이렇게 마지막 몇 코만 남겨두고 다 brioche 패턴을 하고 왔는데, 보시면 이제 이렇게 남은 코에서 와이오에스 해주고 bk2tog를 해주면 이제 네 코가 남아있어요. 이 네 코가 남아있는데 보시면 안뜨기 방향 코 하나, 늘어난 코 하나, 겉뜨기 코 하나, 마지막 코 하나, 이렇게 네 코가 남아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. 일단 안뜨기 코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와이오에스 안뜨기 방향으로 바늘을 넣어서 걸러뜨기 해주는 걸 해준 다음에 이제 겉뜨기를 늘어난 코와 그냥 겉뜨기 있는 코를 실을 앞에 놓은 상태로 일 단 할 때는 이제 끝에서 두 번째 코가 그대로 안뜨기 다음에 겉뜨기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 brioche 패턴 했던 것처럼 그대로 실을 앞에 두고 두 코를 원래 겉뜨기와 늘어난 두 코를 같이 찔러 넣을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이 실을 앞에 놓은 상태로 그대로 이렇게 겉뜨기를 해서 brioche 겉뜨기 패턴을 해준 다음에 마지막 한 코를 그대로 겉뜨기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일 단이 마무리가 됩니다. 이제 마지막 brioche 패턴 기본 설명의 마지막인 이 이 단을 뜨는 방법을 말씀드릴 거예요. 이 단은 사실 셋업단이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. 왜냐면 셋업단도 안쪽 면을 떴었던 거고, 이 지금 하려고 하는 이 단도 안쪽 면을 뜨게 되는 거예요. 아까 일 단은 겉에 면을 뜨는 거였는데 이 두 번째 단을 보시면 끝에 두 코가 안뜨기 안뜨기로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. 그래서 이 이 단도 셋업단처럼 안뜨기로 두 개를 이제 떠주시면 되는데, 먼저 셋업 단과 똑같이 slip 원 더블유 와이 아이 에프라고 되어 있어요. 이제 일 단과 차이점은 일 단은 slip 원 더블유 와이 아이 마지막 알파벳이 B로 되어 있는데 셋업 단이랑 두 번째 단은 이제 Y, 아, 더블유 와이 아이 에프로 되어 있어서 뒤에 게 달, 한 철자가 달라요. 왜 그러냐면 일 단은 이제 실을 뒤에다가 놓고 겉뜨기 하는 것처럼 바늘 비우기를 해주라는 거고, 셋업 단이랑 이 단은 더블유 와이 아이 에프, F가 실을 앞에 두고 안뜨기 방향으로 걸러뜨기를 해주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게 조금 다른데 이 단 나온 것처럼 실을 이렇게 바늘 앞에 놓고 안뜨기 하는 것처럼 실에 바늘을 넣어서 그대로 빼주시면 돼요. 오른 바늘로 그대로 빼주신 다음에 그 다음 거는 그대로 안뜨기를 해줄 거예요. 사실 이 brioche 패턴이 이제 처음 안뜨기를 걸러뜨기 하고 두 번째 거를 한 코 늘리면서 겉뜨기를 해주는 거의 반복인데, 지금 이 니트는 첫 코와 마지막 코 두 코는 계속 겉뜨기 겉뜨기 안뜨기 안뜨기가 정리되듯 떠줘야 되기 때문에 이 안뜨기 다음 코는 일반 안뜨기처럼 그대로 이렇게 떠주셔야 되고, 이제 뒤에 있는 겉뜨기부터가 brioche 패턴을 그대로 진행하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번 단도 마찬가지로 아까 일 단과 셋업단 했던 것처럼 겉뜨기 차례에서는 얘를 실을 이렇게 앞에 그대로 둔 상태로 늘어난 코와 원래 겉뜨기 코를 같이 바늘에 찔러 넣어줬어요. 그리고 나서 실을 이렇게 겉뜨기 방향으로 감아서 한 코를 떠줬어요. 그러면 일 단과 마찬가지로 코가 하나가 늘어난 게 보이실 거예요. 세 코를 떴는데 네 코가 되어 있죠? 셋업단과 다른 건 셋업단은 이제 코를 잡고 뜨는 첫 단이기 때문에 이렇게 늘어난 코가 없어서 코를 늘리는 과정만 있고 이 늘어난 두 코를 같이 뜨는 과정만 없을 뿐이에요. 근데 이제 두 번째 단에서는 첫 단에서 늘렸던 코가 있기 때문에 역시 겉뜨기 코를 모아뜨기 해준 건데, 이 이 단에서 보면은 처음 두 코 안뜨기로 처리를 하고 그 다음 거에 케이 투 티오지라고 되어 있는 이 글자가 방금 했던 겉뜨기 두 코 모아뜨기였어요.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뒤에 와이오에스 그리고 비케이 투 티오지를 반복해서 떠주라고 되어 있죠. 이쪽에 보시면 와이오에스, 비케이 투 티오지를 반복해서 마지막 두 코가 남을 때까지 해준다. 그리고 마지막 두 코를 안뜨기로 두 코를 떠준다 라고 되어 있어요. 이거를 그대로 또 해줄 거예요. 이 실을 와이오에스 해줘야 되기 때문에 와이오에스는 실을 이렇게 앞으로, 바늘 앞으로 보내고 안뜨기 방향으로 실을 찔러 넣어서 바늘 비우기를 해주고 실 그대로 앞에 둔 상태로 원래 겉뜨기와 늘어난 코 두 코에 모두 찔러 넣은 다음에 이 실을 그대로 겉뜨기 방향으로 감아서 겉뜨기를 한 코 해줄 거예요. 이렇게 또 한 코가 늘어난 게 보이시죠? 이거를 계속 반복해 볼게요. 와이오에스 할 차례니까 실을 앞에 놓고 바늘 비우기 안뜨기 방향으로, 그리고 나서 또 실 그대로 앞에 둔 상태로 원래 겉뜨기와 늘어난 코에 같이 찔러 넣어서 겉뜨기 방향으로 실 감아서 두 코를 같이 모아뜨는 비케이 투 티오지, 이 비케이 투 티오지를 하면서 실을 계속 앞에 놓고 겉뜨기를 하기 때문에 또 한 코가 늘어난 게 보이실 거예요. 이거는 이제 그 다음 단 뜰 때 또 모아뜨기를 해주면 되세요. 이렇게 또 실을 앞으로 보내서 와이오에스 방향, 이렇게 안뜨기 방향으로 실 걸러뜨기 해주고 실 여기 앞에 놓은 상태로 바늘을 겉뜨기와 월, 늘어난 코에 같이 찔러 넣고 겉뜨기 해주기. 그럼 또 한 코가 늘어나게 겉뜨기가, 겉뜨기가 된 게 보이실 거예요. 또 와이오에스로 실 앞에 두고 이 바늘로 안뜨기 방향으로 실 걸러뜨기 해주고 이 실 앞에 그대로 둔 상태로 원래 겉뜨기와 늘어난 코를 같이 찔러 넣어서 이 앞에 둔 실로 겉뜨기를 해주세요. 또 코가 이렇게 늘어나서 세 코가 된 게 보이실 거예요. 이거를 계속 와이오에스, 비케이 투 티오지, 또 실을 앞으로 보내서 와이오에스 두 코를 같이 뜨는 비케이 투 티오지, 이거를 마지막 두 코가 남을 때까지 반복을 해줄 건데, 이 마지막 두 코 보시면 안뜨기와 두 번째 단에서의 이 마지막 두 코는 일 단과 조금 다르게 이 두 코 있는 거를 둘 다 안뜨기로 해주는 거예요. 일 단 했을 때는 이 겉뜨기 차례에서 늘어난 코가 있기 때문에 이 두 코를 같이 모아뜨기를 하면서 또 한 코를 늘리면서 겉뜨기를 해줬다면, 두 번째 단과 이 셋업 단에서는 안뜨기를 원래 brioche 패턴이 걸러뜨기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근데 마지막 두 코는 걸러뜨기를 하지 않고 그대로 겉뜨기가 보이게 안뜨기가 되게 떠줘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 두 코만 걸러뜨기를 안 하고 그대로 안뜨기로 떠주는 거예요. 그게 이제 일 단과 이 단의 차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, 일단 저는 이 마지막 이렇게 마지막 네 코가 남을 때까지 뜨고 왔, 왔어요. 지금 보시면 여기 안뜨기 한 코, 겉뜨기, 그리고 안뜨기 두 코가 있는데 이 겉뜨기에 코가 하나 늘어나 있어서 다섯 코가 남은 상태인 거예요. 지금 얘를 두 코 남을 때까지 똑같이 brioche 패턴으로 안뜨기, 걸러뜨기, 실 앞에 둔 상태로 두 코 모아뜨기, 이렇게 해서 이제 겉뜨기 두 코가 남았는데, 안뜨기 이제 두 번째 단은 안뜨기 할 때 얘를 걸러뜨기를 해주시면 안 되고 그대로 그냥 안뜨기, 안뜨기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해주실 거예요. 이제 방금 제가 말씀드린 일 단과 이 단을 계속 반복하면서 얘네를 이렇게 쭉 떠나, 떠 내려가시면 되는데, 지금 제가 여기에 단수링을 이렇게 끼워 놓은 게 있어요. 이거를 끼워 놓은 이유는 도안에서 보면은 이제 처음에는 사 밀리미터 대바늘로 첫 단에서 어느 정도 떠준 다음에 사 점 오 밀리미터 바늘로 바꿔서 떠주는 이제 구간이 있고, 그 사 점 오를 떠준 다음에 또 오 밀리미터 바늘로 변경을 해서 떠주는 구간이 있어요. 그거는 사이즈에 상관없이 공통적으로 비슷하게 이제 뜨면 되는데, 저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사 밀리미터 바늘로 떠주고 나서 이 단수링을 해놓은 단까지가 사 밀리미터고 이 다음 단부터가 사 점 오 밀리미터 바늘로 한 거예요. 보시면 제가 이 단수링을 여기 첫 코에 꽂아 놓지 않았고 이 두 번째 코에 단수링을 꽂아 놨어요. 왜 그러냐면 이 첫 번째 코는 걸러뜨기를 해주기 때문에 이제 한 단 한 단 다 떠주는 게 아니라 나중에 단수를 세줄 때 조금 헷갈리실 수가 있어요. 이제 저도 헷갈릴 것 같아서 이 두 번째 코는 뭐 안뜨기 차례일 때도 그랬고 겉뜨기 차례일 때도 그랬고 그대로 코를 떠줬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첫 번째 코보다는 여기 있는 두 번째 코에 단수링을 껴서 사 밀리미터 바늘로 어디까지 떴는지 사 점 오 밀리미터 바늘로 어디까지 떴는지 이렇게 체크를 해두면서 뜨시는 게 좋아요. 왜냐면 나중에 앞판이랑 뒷판을 이어줄 때 이제 이 자리를 보고 위치를 파악을 하고 연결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단수링을 이렇게 체크를 해주면 뜰 때 덜 헷갈리실 것 같아요. 저는 도안이랑은 조금 다르게 앞판을 좀 짧게 떠주려고 생각을 했어서 이제 앞판보다 뒷판이 더 길어지게 사 밀리미터를 더 많이 떠줄 예정이라 조금 짧게 떴어요. 도안은 한 사 인치 정도를 사 밀리미터로 떠주고 그 다음부터 한 십삼 인치를 처음 이제 캐스트온 했던 위치에서 십삼 인치, 그러니까 여기에서부터 십삼 인치 위치까지가 사 점 오 밀리미터가 되게 떠야 된다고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가 사 인치, 그 위에 구 인치를 사 점 오로 떠주고 오 밀리미터로 이제 바꿔서 그 위에 또 단을 진행을 해주시면 될 거예요. 일단 저는 일 단과 이 단과 셋업단 brioche 패턴 뜨는 방법을 말씀드렸고, 어, 이거 보시는 영상 구독자나 시청자분들도 이거를 뜨실 때 이렇게 단수링 체크해가면서 사 밀리미터 바늘로 한 사 인치 정도 뜨시고, 도안에 나오는 것처럼 이제 똑같이 뜨시고 싶으면 이거 사 밀리미터는 사 인치 정도, 위에는 십삼 인치, 그러니까 이 합쳐서 십삼 인치가 돼야 되니까 위에는 구, 구 인치 정도 이렇게 떠주시면 될 텐데, 일단 다음 영상에선 제가 이거를 사 점 오 밀리미터 바늘로 총 이 캐스트온 위치에서 십삼 인치 정도까지 떠주고 와서 이제 어깨 부분 코주림과, 음, 연결하는 부분 등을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